최근 수도권에서 아파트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본격화된 디에스알 이 단계 규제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서울 아파트 매물이 팔만 삼천오백십삼 건으로 지난 유월 이후 역대 최대치 물량이 쌓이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초구 매물이 최근 가장 많은 삼백오십팔 건 증가했고 송파구와 강동구, 강남과 구로구 순으로 매물이 많이 늘었습니다. 경기도 아파트 매물도 십오만 사천오십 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지난 유월 이후 처음으로 십오만 사천 건을 다시 돌파했습니다. 매물이 쏟아지는 건 주담대 등 대출 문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금융당국이 구월 일일부터 수도권 주담대에 일 점 이오 퍼센트의 가산금리를 부과하고 있으며 시중은행들도 조건부 전세대출을 막고 유주택자 주담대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대출 억제 방안이 확산되면서 매수세가 급격하게 감소하는 상황입니다. 다만 정부가 스트레스 디에스알 시행을 칠월에서 구월로 미룬 기간 동안 서울에서 갭투자 의심 사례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갑작스러운 디에스알 연기가 갭투자 수요를 자극했다는 분석입니다. 기획재정위 자료 등에서 지난 칠월 임대 목적으로 보증금을 승계하고 금융기관 대출까지 받아서 집을 구입한 사례가 구백육십삼 건에 달했습니다. 금액으로는 약 일조 삼천억 원 수준입니다. 작년 칠월 갭투자 의심 구매가 삼백삼십사 건에 사천사백억 수준인 것 감안하면 일 년 만에 갭투자 사례가 세 배 가까이 증가한 셈입니다. 금액으로 비교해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역대 최대 수준의 거래입니다. 조국 혁신당 의원은 정부가 디에스알 이 단계를 연기하면서 빚내서 집 사라는 신호를 보냈다며 자금조달 계획서에서도 유월부터 증가한 갭투자 의심 주택 구매 건수가 칠월에는 과거 갭투자가 성행한 이천이십 년 수준까지 올랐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이런 상황을 알고도 대출 규제를 완화한 건 갭투자를 조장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부동산에 올인하는 한국 경제 리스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가계자산의 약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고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이백조 원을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 한국 경제에 퍼펙트 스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계청 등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가계금융 복지조사에 따르면 국내 한 가구당 평균 자산이 오억 이천칠백이십칠만 원으로 줄었으며 가계자산 감소는 해당 통계를 작성한 이천십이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처음입니다. 금융자산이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지만 실물자산이 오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영향 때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가계자산 중 부동산이 사억 천사백이십사만 원으로 전체의 칠십팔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미국의 가계자산 중 부동산 비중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고 일본 삼십칠 퍼센트와 영국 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주요 선진국과 비교해봐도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국내 상황은 굉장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산에 지나치게 편중된 가계자산의 부정적인 영향이 크다고 우려합니다.
가계의 모든 자산을 부동산에 몰빵하면서 전반적인 경기 침체와 기업의 생산성 악화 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땅값이 상승하면 연구개발에 써야 할 돈이 임대료로 흘러간다며 기업의 생산성이 떨어지면 결국 국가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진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금융당국 관계자는 부동산 불패 신화 믿음이 여전히 굳건하다며 이런 무의식이 깔린 상황에선 주담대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부동산 개발 과정의 피에프 사업 리스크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디아이는 보고서 등에서 시행사는 일반적으로 총 사업비의 삼 퍼센트에 불과한 자본을 투입하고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빚을 내서 피에프 사업을 추진해왔다며 결과적으로 불확실성과 리스크가 너무 큰 피에프 사업 방식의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건설업계는 역대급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폐업과 부도나는 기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원자재값 상승과 고금리 등으로 유동성 위기까지 확산되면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건설사들이 크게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실제 올해 부도난 건설업체 수가 스물두 곳으로 이천이십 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고 칠월까지 신고된 종합건설사 폐업 사례가 이백구십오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전문건설사 폐업 신고도 천백오십팔 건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건설업계 관계자는 기존에 계약한 공사가 중단되거나 발주 자체가 감소하고 있다며 그나마 규모가 있는 건설사는 당좌거래를 이용하기 때문에 부도가 확인이 되지만 규모가 작은 곳들은 부도가 나더라도 확인조차 하기가 쉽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은행권의 주담대 억제 방안이 본격화되면서 시장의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담대가 막히면서 소비자들이 신용대출로 몰려가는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고 풍선 효과가 심각해지면 제이금융권 대출도 중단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국내 오 대 시중은행의 신용대출 잔액이 백삼조 구천구백칠십일억 원으로 팔월 대비 한 달 만에 오천사백구억 원 늘었습니다. 신용대출 잔액 증가분을 일평균으로 계산하면 증가 비율이 급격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한 달 동안 하루 평균 사백사억 원씩 증가했으며 구월 들어서는 하루에 구백일억씩 늘면서 속도가 두 배 이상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강화로 구월 들어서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감소하고 있지만 신용대출은 오히려 증가 추세가 커지는 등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시행된 디에스알 이 단계는 가산금리를 높이면서 주담대 한도를 줄였습니다. 특히 집값 불안이 우려된 수도권은 더 높은 일 점 이 퍼센트의 가산금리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은행들이 유주택자 주담대와 전세대출까지 제한하는 상황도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신용대출은 금리가 최대 칠 퍼센트에 이르는 등 부담이 큰 상품입니다. 카카오뱅크의 신용대출이 최대 칠 점 사오 퍼센트 금리를 적용하고 케이뱅크도 중저신용자를 위한 신용대출 플러스 금리가 최대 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신용대출도 케이비국민은행과 신한은행 등이 연소득 백 퍼센트 이내로 한도를 제한하기로 했고 다른 은행에서 받은 신용대출 금액만큼을 차감하고 남은 금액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또 신용대출이 급증하면서 제이금융권 대출도 갑작스럽게 중단될 수 있으며 시간이 갈수록 영끌족과 저신용자들의 어려움이 더 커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서울 개발 제한구역을 해제하고 시세보다 저렴한 주택을 대량 공급합니다. 서울 등 수도권에서만 팔만 세대에 달하는 신규 택지 후보 지역도 선정합니다. 대규모 주택 공급을 위해 서울 그린벨트를 전면 해제하는 건 이천십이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 정부는 관계장관회의를 통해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총 오만 세대 규모의 신규 주택 공급 후보 지역은 올해 십일월에 공개하며 이 중에서 일만 세대 이상을 서울 그린벨트에서 공급할 계획입니다. 또 나머지 삼만 세대 신규 택지는 내년에 발표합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수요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상당 부분 포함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장에서는 서초구 내곡동과 강남구 세곡동 및 자곡동, 수서동 일대가 포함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해 서울시는 팔월 십삼일부터 서울 그린벨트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합니다. 서울 그린벨트 물량은 분양가 상한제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할 예정으로 강남 접근성이 우수한 지역에서 로또 주택이 대량 공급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 신규 공급 물량도 기존보다 이만 세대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신도시 용적률을 상향하고 자족용지 비율을 조정하면서 물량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신규 주택 공급 활성화 지원 대책도 나왔습니다. 엘에이치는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이십이조 원 규모의 미분양 매입 확약을 제공합니다. 아파트 준공 후 미분양이 발생하면 엘에이치가 분양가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주택을 매입하며 적용하는 대상은 수도권 삼만 육천 세대로 내년까지 착공을 시작한 사업지가 해당합니다. 침체가 심각한 비아파트 시장에선 엘에이치 등이 신축 빌라와 오피스텔을 대량 매입합니다. 매입 확약을 통해 신축 매입 임대주택 공급 목표를 내년까지 십일만 세대로 늘렸습니다. 정부는 서울의 경우 비아파트 공급 상황이 정상화될 때까지 비아파트를 무제한으로 매입해서 전월세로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축 매입 주택 십일만 세대 중 오만 가구 이상은 새로 도입하는 분양전환형 신축 매입 주택으로 공급하며 전용 육십에서 팔십오 타입 아파트 등을 저렴하게 임대로 공급하고 임대기간 육 년이 지나면 임차인에게 우선 매각할 계획입니다. 또 재개발 재건축의 경우 사업 절차를 대폭 단축하고 용적률 상향 등으로 사업성을 높여줄 방침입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수도권에서 사십이만 칠천 세대 이상의 주택이 공급된다며 국민들에게 안정적인 주택 공급에 대한 확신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